레인보우 조현영님이요? 알죠. 아찔한 막내.
레인보우 아찔한 막내 현영입니다. 안녕.
그 막 애교도 막 하셨던 분인 것 같은데.
안녕하세요. 뿌잉뿌잉.
유명한 파트도 하나 있잖아요. 다른 여자와
비교하지 마.
제가 중고등학교를 다니던 이천십 년대에는 아이돌 전성시대였습니다. 그 중에서 레인보우는 모르는 사람은 없었을 거예요.
모르는데요?
저야 원래 이 영상 쪽을 일을 하는 사람이니까 알고 있겠지만 다른 직무에 있는 직원들은 모르겠네요.
네, 당연히 알죠. 인기가 많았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조현영 씨가 되게 팬이었었어요. 목소리도 되게 매력적이셨고.
제 친구들 다 알아요. 레인보우 모르는 사람이 있나? 요즘 십 대들 모를 것 같아요. 아예 모를 것 같은데?
그래서 조현영님께 몇 가지 질문을 한번 해봤습니다.
지나가다가 좀 알아보는 분들.
지나가다가 혹여나 알아보시더라도 가끔씩 이제 디엠으로.
가장 그 자신 있는 연령대.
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.
형님 군대에 있었을 때요, 누가 제일 유명한 걸그룹이었어요?
우리는 시스타 진짜 많이 봤고, 그리고 아 스텔라.
네. 스텔라. 레인보우에서 아는 멤버.
재경.
네.
조현영. 조현영.
여보세요?
어, 여보세요? <laughs> 제가 오늘 아침에도 블로리아 들으면서 출근했거든요.
제일 자신 없는 연령대.
십 대. 레인보우 조현영으로 안다기보다 딘딘 전 여친으로 안다고.
아.
플리 같이 뭐 했던 분 이렇게.
우리 세대 말고 조금만 벗어난다면 과연 레인보우 조현영을 아는 사람이 있을까? 라는 생각에서 페이머스 조현영이 시작됩니다.
저희가 일단 인지도를 쌓아야 되잖아요. 그래서 첫 테마를 음식으로 정했어요.
음식을 어떻게 인지도를 썼지?
잘 먹거나 많이 먹거나 못 먹는 음식이 너무 많았잖아요.
산낙지, 천엽, 선지, 알탕, 닭발, 멍게, 해삼, 개불, 굴, 과메기.
못 먹는 음식들에 대해서 좀 도전을 한번 해보자. 번데기.
어... 제가 그 번데기를 먹고 심하게 체한 적이 있어가지고.
아, 못 먹는 건 아니에요?
번데기의 그 향 있죠? 그 향만 맡아도 약간 어지럽달까?
곱창은 드세요?
곱창도 안 먹는데.
안 먹어요, 곱창도?
곱창도 안 먹는지? 네, 곱창 자체를 안 먹어요. 좋아하는 음식.
그렇게까지 생각을 해야 돼요?
게, 대게. 간장게장. 근데 간장게장도 잘하는 집 가서 먹어요. 그러니까 안 먹어본 건 안 먹어본 이유가 있겠지. 먹기 싫으니까 안 먹어본 거일 거 아니야. 굳이 그걸 먹어보고 싶다고 생각할 이유가 없잖아요.
도전해보고 싶다는 없는 거네요. 그러면 임의적으로 제가 정해서.
아, 기다려봐. 잠깐만. 난이도가 좀 낮다고 생각이 드는 거는 그나마 곱창 먹어봤는데 씹기가 너무 힘들더라고. 분해가 안 됐어. 한, 하나도. 이빨로 이걸 씹잖아요, 음식을. 근데 보통 다른 음식은 이게 계속 씹다 보면 이게 작아져가지고 작아져서 이렇게 꿀꺽 삼키잖아. 근데 이건 아무리 씹어도 요만했던 게 그대로 요만한 거야.
뭐지?
<laughs> 다른 거 아니고 요거. 요거예요, 요거.
아,
아, 그게 그냥 씹혀요, 근데? 난 궁금해, 사람들은.
너무 잘 씹히는데? 내가 보기엔 치과를 가보셔야 될 것 같아.
아, 그 곱창이 맛이 없어서는 아니네요.
일단 너무 느끼해. 한두 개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거 막 많이는 못 먹겠다는 느낌이고.
굴이나 이런 대굴, 해삼, 멍게.
내가 굴을 스물여섯 살 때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먹어본 적이 있어요.
네.
쫄쫄 굶고 망년회를 간 거야. 거기 음식이 굴이랑 과메기밖에 없는 거야. 난 너무 배고파 죽겠는데 어쩔 수 없이 굴을 먹었어. 초장에 듬뿍 찍어가지고. 생각한 것보다는 맛이 진짜 맛없을 것 같아가 마이너스 백이다. 그러면 먹었더니 마이너스 육십이었어. 내 예상보다는 좀 맛있었다는 거지.
이 뭔 개소리야!
노로바이러스 걸린 거야. 그때가 굴을 먹은 처음이자 마지막 기억이에요.
생선구이 드세요?
생선구이는 먹, 먹는 것 같아. 사람이 크면서 입맛이 조금 그래도 어른이 된다는 걸 느끼는 게 진짜 완전 심한 편식쟁이였거든요. 그래도 요새는 생선구이는 먹고 회는 먹어. 그 정도는 이제 먹게 됐다는 거지.
생선구이는 먹는다.
어, 좀 어른이 됐다.
분명 생선구이는 드신다고 하셨습니다.
좋아하는 음식, 싫어하는 음식, 그 사이에 좋지도 않지만 싫지도 않은 그런 음식. 근데 거기 안에 약간 보쌈과 족발, 치킨.
치킨도 그렇게 안 좋아.
좋아하지 않고 싫어하지도 않지만 좋아하지 않는. 근데 사실 나는 음식에 그게 별로 관심이 없어요. 짜장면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. 떡볶이는 약간 여기와 여기 사이랄까? <laughs> 맛집에 줄을 서서 먹는 사람도 이해가 안 가, 진짜로. 굳이 어차피 먹어서 나오는 건 다 똑같고 추워 죽겠는데 막 손 달달달 떨면서 막 이빨 달달달 떨려가면서 막 무슨 의미가 있나 그런 주의라서.
이 음식 테마 <laughs> 세 개 이상 뽑을 수 있을까요, 우리?
유튜브의 수많은 콘텐츠들 중에서 음식 콘텐츠는 가장 쉬운 콘텐츠가 될 줄 알았습니다. 아닌 것 같네요.